또 하나 더 부탁드리면은 이제 뭐 위드 코로나 하겠다고 저희들도 얘기하고 아무튼 이제 우리 공화당의 시대가 왔다는 것은 이제 집회하는 겁니다. 집회하는 거예요. 그래서 가능하면은 여러분들 어 백신 어 좀 맞으십시오. 백신. 뭐 백신 맞았다고 뭐 요즘 뭐 그, 그 자유를 또 박탈하되 백신 안 맞으면 어디 못 가고 뭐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그것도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. 그런데 음 우리 어 백신 배지 하나 달고 어 경찰들한테 보란 듯이 야 우리 일, 이 차 백신 다 맞았다고 보란 듯이 보여주듯이 아무튼 그 제가 걱정하는 것은 여러분들 고생들 너무 많으셨고 아직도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안 합니다, 사실은. 근데 어, 우리 공화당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있었어요. 근데 당원들께서 협조해 주시고 또 당사자분들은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? 아직도 그 후유증에 아직도 후유증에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 뭐 대전에 삼영숙 그 위원장님은 어 부부가 같이 걸려붙잖아요. 아직도 후유증이 있어서 잘 걷지를 못하신다. 식사를 못하신다고. 또 어, 충남의 어, 남상무 위원장님 이런 후유증 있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함부로 뭐 이런저런 얘기를 안 드립니다. 어, 단지 하나 그 제가 걱정하는 것 이런 거예요. 누구에 의해서 누구가 전파됐다 아무도 모릅니다. 여러분들 그건 아셔야 돼요. 누구에 의해서 누가 전파. 오늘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, 사실은. 그 대신 우리가 지킬 것은 아무튼 그 마스크, 마스크만 하고 백신만 접종하면은 크게 생명에 지장이 없다. 그런데 뭐 기저질환 있는 분이 백신 맞아라 해도 야, 도 대표가 맞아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갑자기 문제가 생겨붙다. 이것도 큰일 나요. 그러니까 그 판단은 본인들이 하시고 그 대신에 아무튼 조금이라도 열이 나면은 검사 받고 또 조금이라도 의심되는 그런 상황이 있으면은 뭐 검사는 금방금방 해주, 해주니까 검사를 받는 게 최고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.